제목 시청자의 기본권 야구 시청권 침해에 대한 법적 대응 예고 통보. 본인은 귀사 JTBC 중앙의 방송 행위와 관련하여 국민의 시청권 및 알 권리, 나아가 헌법상 보장된 기본권이 중대하게 침해되었다고 판단하여 이와 관련된 문제를 아래와 같이 정식으로 통지합니다. 귀사는 최근 특정 프로그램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은 행위로 시청자의 권리를 침해하였습니다. 일. 특정 프로그램에 대한 접근 차단 또는 과도한 제한 조치. 이. 왜곡되거나 편향된 정보 제공. 삼. 공정성과 중립성 결여로 인한 시청자 권익 침해. 이는 헌법 제이십일 조 언론 출판 집회의 자유 및 제십 조 인간의 존엄과 행복추구권, 제십일 조 평등권에 반하는 행위로 공영미디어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저버린 심각한 위법 범법 행위에 해당합니다. 이에 따라 본인은 다음 사항을 강력히 요구하는 바입니다. 일. 위 행위에 대한 공식적인 공개 사과 및 해명 방송. 이. 책임자 전원의 명확한 징계 조치. 삼. 시청자 권리 보호를 위한 향후 재발 방지 방안의 제시. 사. 향후 본 사안에 대한 귀사의 내부 조사 결과 및 조치 내용 공개. 본인은 이 내용 증명 발송을 기점으로 귀사의 위법 행위가 지속되거나 본건에 대한 성의 없는 대응이 확인될 경우 방송통신위원회 민원 제기, 공정위 및 관계기관 신고, 그리고 민형사상 법적 조치 손해배상 청구 포함을 포함한 모든 강력한 대응을 진행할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본건에 대해 수신일로부터 칠 일 이내에 성실하고 책임 있는 답변을 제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귀사의 성의 있는 조치를 기대합니다.